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보호작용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뭐 면역계 관련돼서 이제 하는 설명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 전문이라서 빼고요. 우리 신체가 이제 외부에서 오는 어떤 강한 자극이나 타격을 받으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를 강하게 타격을 받으면 이쪽에 처음 맞았을 때는 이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이쪽 혈액이 많이 모이고 또 신경이 반사가 일어나고 또 뭡니까, 코르티졸인 어쨌든 그런 호르몬들이 이쪽으로 집중하고 이러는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이 맞은 여운이 남아서 이것을 회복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고정시켜버려요. 그래서 고정시켜버려서 이 부분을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딱딱하게 되는 거예요. 손 같은 거야 이제 그렇게 하면 보이는데, 이 가슴이나 이 다른 안쪽에서 그런 현상이 생기면 그것이 고정이 돼서 그 장기가, 그 조직이 작동을 하지 않아요. 이런 것이 우리 소위 말하는 트라우마라는 겁니다. 트라우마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정신현상이 아니고 내부 타격에 의해서 이렇게 특정 부분의 근육이 이렇게 굳어져 있는 거예요. 그 근육을 풀지 않으면 그 트라우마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또는 그 병을 경감하는 데서 가장 좋은 방법은 명상이 아니고 안과 밖에 근육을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근데 바깥 근육은 우리가 마사지로 이렇게 풀어줄 수 있지만은 안에 근육은 이 가슴 깊숙한 곳에 있는 근육을 우리가 마사지로 풀 수가 없잖아요. 그죠? 특히 이 부분 갈비뼈에 있는 부분, 그쪽은 이제 호흡이 그쪽을 풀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트라우마, 모든 스트레스 해소의 가장 좋은 방법은 이런 자세 교정 요가를 통한 호흡입니다. 그 이외의 것들은 물론 조금씩 경감되지만은 좋은 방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고문을 당했거나 또는 어떤 형태에서 트라우마가 있는 분들은, 트라우마가 있는 부분들이 각종 이런 치유센터에 가서 명상 비슷한 치유센터에서 아, 좋아졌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그 수준일 뿐이에요. 더 상위 수준으로 몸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사소하게 해결되어 가지고 뭐 대단한 뭐 기술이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저는 뭐 별로 동의하고 싶지 않아요. 트라우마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신경이 자극을 받아서 신체 어떤 특정 근육을 고정화시킨 것, 이것이 트라우마고 스트레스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앉아서요. 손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역으로 해서 쫙 올려서 하나 펴주는 거예요. 둘, 셋, 다시. 자, 내쉬며 하나, 목을 늘리시고, 둘, 허리 눌리고, 둘, 셋, 다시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몸을 늘렸습니다. 그 다음 자세 볼게요. 자, 우리가 스트레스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슴이 움츠러지죠? 자, 무릎을 이렇게 할 자세인데 들지 말고 가슴만 이렇게 지키십시오. 하나, 둘, 셋, 들어오시고 다시 내쉬며 가슴을 쭉 미서 하나, 고개 뒤로 젖히고 둘, 셋 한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그래, 신체의 반만 이렇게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로 트라우마가 있다는 어디 있겠어요? 가슴이나 머리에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발을 이렇게 붙이고요. 손을 이렇게 해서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 다리 이렇게 올리지 말고 내려서 하나, 당기시고 발끝을 당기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호흡을 해보십시오. 하나, 너무 꺾지 마세요. 이렇게 가볍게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면 하나, 둘, 셋. 여기서 내쉬는 그 자체만 해도 몸에 굉장한 자극이 없어요. 자, 내쉬며 하나, 둘, 하나, 둘, 셋, 풀고 쉬. 들어섰습니다. 자, 그 다음 자세요. 트라우마가 어디 있냐면 이 가슴 쪽, 이 안쪽에 깊숙한 군데 있어. 사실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안쪽 가슴 깊은 곳을 풀지 못하면 트라우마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이거 가슴을 푸는 자세가 나왔어요. 자, 보시고요. 자, 내쉬면 후, 올려 내쉬고. 자, 가슴 올리시고, 셋, 풀고. 다시 올리고. 여기 트라우마 있을 때 힘을 넣었다가 탁 빼야죠. 올리고, 힘을 탁 빼면서 풀고 쉬요. <coughs> 천천히 하겠습니다. 자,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자, 내쉬면 허! 가슴 내려보세요. 하나, 엉덩이 힘주고, 둘, 셋. 다시 내쉬며 엄지발가락 힘주고, 가슴에 힘을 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며 하나, 둘, 셋. 풀고요. 자, 엎드려서 쉬시고요.
대체로 트라우마가 가슴 쪽에 있으니까 가슴 쪽을 집중적으로 운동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세요. 가슴을 바닥에 대고 손을 이렇게 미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내쉬며 하나, 가슴을 눌리고 손을 밀고 풀고, 한번 내쉬고 하나, 둘, 셋, 풀고 쉬고. 이 동작을 여러 번 해보시면 아, 이 동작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이 동영상을 보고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무조건 해봐, 무조건 따라한다, 그냥 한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뭐 이해하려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해는 제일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 제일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을 제일 미리 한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자세요. <clears throat> 다리를 밀고 손을 이렇게 틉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요. 자, 내쉬며 바깥으로 틀면서, 이렇게 안으로 모여지면서 이렇게 틀어지면 돼요. 하나, 둘, 셋, 남아요. 다시 내쉬고 하나, 둘, 다리 밀고 둘, 셋, 풀고 쉬고요. 그리고 우리가 운동을 두 가지로 구별할 수 있어요. 우리가 건강한 사람이 하는 운동이 있고 몸이 아픈 사람이 하는 운동이 있어요. 건강한 사람은 뭐 앉아서도 운동하고 서서도 운동하고 누워서도 운동하고 어떤 포지션에서 운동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건강하지 않은 사람, 아픈 사람은 누워서 엎드려서 하는 운동이 주가 돼요. 서서 하는 운동을 빼야 됩니다. 우리가 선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에 아프다는 건 뭡니까? 에너지가 부족하거든요. 근데 서버리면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커트하시고 선택하지 마시고 누워서 엎드려서 하는 운동을 위주로 해야만이 아픈 사람이 회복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나이 들어서 아픈 사람들이 회복하지 못한 이유가 그게 있어요. 자꾸 걸어 다니니까 이 사람은 병을 회복하기 위한, 리커버리 하기 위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걸어 다니면 그 에너지가 회복하기 위한 에너지가 다 소모되어 버리니까 절대 회복할 수 없어요. 우리가 뭐 약수탕에 가시면, 약수탕 이런 데 가시면 과거에 보면 요즘 안 보입니다만 중풍 걸린 분들이 10년, 20년 똑같은 자세를 그 약수탕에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회복이 안 됩니다. 걸어 다니시면.
이 사소한 것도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주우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벌리면서 쫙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들어 마시고 내쉬며 하나, 둘, 셋, 아주 좋아, 좋았어. 자, 그 다음 자세요. 이렇게 머리를 밀고 다시 눈 올리고 하나, 발끝도 펴도 됩니다. 당겨도 되고 하나, 둘, 셋, 풀고 쉬. 다음 자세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